와, 찜질방 가자.
와, 나도 찜질방 가고 싶었어.
우리 오늘 찜질방에서 재미있게 놀자.
어서 오세요.
저희 어린이 4명이에요.
네, 기다려주세요.
열쇠를 받자.
수건이랑 옷도 줄게요.
찜질방은 귀여워.
야, 이제 우리 옷 갈아입죠.
짠, 다 갈아입었다. 우리 뜨거운 데부터 갈까?
좋아, 좋아.
어우, 따뜻해.
어우, 난 너무 뜨거운데.
너무 뜨거우면 아이스방으로 가자. 아, 시원하지?
아니, 여기 너무 춥잖아.
그럼 다른 데도 놀러 가보자. 우와, 매점이다.
우와, 맛있겠다.
난 계란이랑 식혜 먹을 거야.
네, 좀만 기다리세요.
우와, 맛있게 먹자. 나는 식혜 다 먹었으니까 좀 자야겠어. 나는 한투랑 들어가야지.
우와, 게임기도 있어. 게임기 해야지.
안녕하세요, 은희예요. 오늘은 찜질방 스퀴시북을 만들어봤어요. 도안을 준비해주시고 모두 코팅해주세요. 코팅해준 도안을 잘라줄 거예요. 잘라준 도안들을 스퀴시북으로 만들어볼까요? 놀이북을 순서에 맞게 맞춰줄게요. 찜질방 순서를 잘 기억해주세요.
놀이북 띠지를 미리 붙여줍니다. 앞뒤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이제 스퀴시로 만들어 볼게요. 솜이 들어갈 부분을 빼고 테이프로 잘 붙여줍니다. 모서리는 가위질해주면 깔끔하게 붙여져요. 나머지 부분도 테이프로 잘 붙여줍니다. 이제 남은 한 면에 솜이나 휴지를 넣어서 스퀴시로 만들어줘요. 같은 방법으로 다른 놀이북도 스퀴시로 만들어줍니다. 짠! 다 만들었으면 이제 놀이북으로 연결해줄게요. 연결 부위 앞뒤를 붙여줍니다. 이제 테이프를 사용해서 하나씩 연결해주세요. 재미있는 찜질방 놀이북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벨크로를 붙여 잠글 수 있게 해줍니다. 스퀴시북 완성!
이제 찜질방 소품도 하나씩 붙여줄게요. 수건을 놓아주고요. 찜질방 옷도 놓아주었어요. 카운터에는 계산기와 열쇠도 넣어줍니다. 사물함도 붙여주고 문도 달아줍니다. 아이스방은 탁자를 놓아줄게요. 불가마 방에는 뜨거운 불도 놓아주세요. 문을 달아주면 완성! 잘 열고 닫을 수 있게 손으로 접착력을 떨어뜨려줍니다. 불가마 방 문도 같은 방법으로 붙여주세요. 다음은 황토방을 만들 건데요. 캐릭터가 들어갈 수 있게 위쪽을 칼로 잘라주었어요. 쿨테이프 칠하고 붙여주세요. 다음은 찜질방에서 제일 좋아하는 매점. 간식과 여러가지 소품들을 붙여주세요.
여러분도 찜질방 좋아하시나요? 저는 얼마 전 가족들과 가서 신나게 놀고 왔어요. 그래서 찜질방 놀이북을 만들어 보았답니다. 귀여운 캐릭터 옷까지 입혀주면 놀이 준비가 끝이 나요. 오늘도 재밌는 만들기 시간 되셨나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만들기로 준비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항상 행복한 일로 가득하세요. 안녕!